안녕하세요. 셀리의 숨바꼭질 셀리입니다. 오늘 찾아볼 주인공은요, 성경에 아주 짧게 잠깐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구레네 시몬입니다. 졸지에 예수님이 지고 가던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골고다까지 간 사람이죠. 유대인 배경을 지닌 사람으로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왔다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계속 쓰러지자 군인들에 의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올랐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구레네는 어디일까요? 이집트 서쪽 북아프리카 도시, 즉 현재 아프리카 리비아의 해안가 중요 도시입니다. 구레네 시몬을 성경에서 만나볼까요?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구레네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졌고 예수님이 넘어지신 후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까지 갔으니 시간적으로 보면 등장 시간이 길진 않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다 보니 왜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하지? 라는 분노도 있었을 듯합니다. 그러나 시몬은 후에 여러 성경 구절에 거명되고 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을 처음 만난 후에 초대교회 멤버가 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특히 대략 AD 70년에 복음서 중 최초로 기록된 것으로 알려진 마가복음에 구레네 시몬의 자녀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건 당시 그와 그 자녀들이 이미 잘 알려진 인물임을 암시합니다. 또한 마가복음은 로마에서 기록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마가가 구레네 시몬의 자녀들 이름을 언급하고 있다는 것은 그들이 로마에 있었을 가능성과 이들 가정이 당시 초대교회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바울도 로마서 16장 말미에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문안하는데요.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주목할 것은 바울이 구레네 시몬의 아들 루포와 시몬의 아내이자 루포의 어머니를 언급했다는 겁니다. 루포의 어머니는 바울에게 큰 힘이 되어준 어머니 같은 존재였고 사도 바울과 구레네 시몬 가정은 친밀한 관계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사도행전 13장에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사역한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등장하는데요. 그들 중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 이 시므온을 구레네 시몬으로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니게르는 검다라는 뜻으로 흑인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구레네가 북아프리카 지역이라고 했던 것 기억나시죠? 사도행전 본문을 통해 구레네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설립과 복음 전파에 크게 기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님을 가까이서 보게 됐고 범상치 않은 그의 모습과 죽으심의 과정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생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말 놀랄 만한 사실은 구레네 시몬은 준비 없이 억지로 십자가를 진 사람이지만 후에 예수님의 제자가 됐고 초대교회 중요 인물이 됐다는 겁니다. 또한 그 가족들 모두가 복음 사역에 동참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갔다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일로 온 가족이 초대교회의 든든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축복의 결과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숨어있는 성경 인물을 찾아보는 셀리의 숨바꼭질에서 오늘 찾아본 다섯 번째 인물은 구레네 시몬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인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